내일이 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혹시 홀스킹을 하시나요?
<laughs> 아니 말왕님 팔씨름이라도 하게 해줘. 콘텐츠 각 나올 것 같으니까 받아주십시오.
네.
저희 도전장을. <laughs>
저희가 종찬에 왔습니다.
종탄이요?
종찬.
아니 종탄.
종찬에 왔습니다.
아니 종탄까지 왜 온 거야 우리? 어? 돈도 안 줬는데 왜 온 거야?
왜냐면 우리 킹님이 부르셨잖아.
킹님이요?
안녕하십니까 폐하? 이렇게 들어가요. <laughs> 이 짤 뭔지 알지? 안녕하십니까 폐하?
저희가 말왕님을 드디어 만나러 갑니다. 아니 누가 그러더라고 댓글에 말왕이요?
응.
너네한테 답장을 하겠냐? 했어요.
응.
<laughs>
아니 했어. 심지어 같이 컨텐츠 해달라고 애걸복걸까진 아니지만 제안을 하셨어요.
아니 근데 지금 컨셉이 약간 저희가 헬스하는 거 모르고
응. 기획안 보니까 언니랑 저랑 완전 완전 헬린이 중에 헬린이인 것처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깜짝 놀래키려고요.
음.
뛰어.
가볼까요? 너무 너무 숨도 많이 차면 근손실나. 어?
오,
공수한
해봐, 해봐.
하나 둘 셋.
우와, 여기 프로틴 간다.
두근두근. 엥?
뚝뚝뚝뚝뚝.
또르르 눈물이 흘러간다.
설마 우리 혹시 노쇼 당한 건가?
잠시 후.
드디어 말왕님은 아직 안 오셨다고 합니다.
우와, 여기 헬스장에 샹들리 있어.
응.
야 이거 봐. 이거 너 같은 사람들 봐봐. 유산소 30분 타고 가시죠. 변명 X. <laughs>
예.
와, 재밌는 거 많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
어, 여기 무대도 있어. 춤 연습할 수 있어, 언니.
대박이다.
운동하는 사람들이 향해서 춤을 추는 거지, 노래를 하고.
나를 위한 무대잖아. <laughs> 치크박스.
심장이 두근두근대. 나를 위한 소형 원판이야.
음.
저게 오늘 정신 차리세요. 너 오늘 잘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손가락 운동할 때.
<laughs> 손가락 운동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근데 어제 제가 손가락 운동을 해서 오늘 휴식기를 주지 않으면 근육이 다칠 수도 있어요. 지금 회복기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말은 잘하네.
그치?
<laughs> 어서 또 배운, 또 들은 건 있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말왕님이랑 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잠깐의 낮잠 타임을 통해서 컨디션을 최고도로 올리기 위한
근데 낮잠을 왜 여기서?
저희 소중한 자산, 우리 애기들이에요.
근데 애기를 엄청 싫어하시지 않나요?
아니에요. 전혀 싫어하지 않습니다. 지금 또? 아이, 너무 예뻐.
<laughs> 얼굴에 영혼이 없는데.
<laughs> 아니, 얼마나 영혼이 가득한 표정인데요. 아이, 예쁘다. <laughs> 이 친구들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별로 안 자랐고요. 이 친구들은 곧 걸음마를 뗄 예정이에요.
어,
이 친구는 이제 경력이 있으니까.
전 아시다시피 헬스를 굉장히 오래 했잖아요. 유튜브에도 <laughs> 증강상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헬스 관련해서 지식이 제일 많지 않나.
아, 그럼 희라가 오늘 그 뭐야 헬스 킹이 헬스 뭐랄까?
얼마나, 오셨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힘 푸시고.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시작!
너 진짜 센 거 아니야?
아,
똥 싸면 안 돼요, 힘주다가.
근데 진짜 이길라 한다.
핏줄 선 거 봐. 언니, 몸무게 싫어요. 오늘 먹은 프로틴 바를 생각해.
나와! 진짜 이길라 그러나 봐. 아, 오케이, 좋습니다.
어,
하나.
유태양. 오, 근데 태양처럼 생겼다.
유태양?
와, 태양처럼 생겼어.
저 옛날 때는 태양이라는 이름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놀림 받았어요. 근데 요새는 태양 되게 많잖아. 일반인들 많이 나와요.
누구? 요.
왜 반말하냐?
구호 같아서. 구호 같아서.
어?
구호 같아서.
기분 좋네. 반말해.
언니가 사회생활 되게 잘해요.
<laughs>
<clears throat> 그 구독자들은 다 아나?
알죠.
알겠죠?
너무 조사 없이 왔네.
저희도 조사 안 했잖아요.
모른 척 하는 거죠.
몇십만 알아니 조사 안 해.
<laughs> 야, 이거 꼭 내보내라.
학고 무시당했어.
내보내! 내보내! 내보내!
학고 무시당했어.
아니. 둘이 같이 산 지 얼마나 됐어요?
2년.
2년이요.
<gasps> 둘이 정말 잘 맞나 보구나.
2년이? 맞아요.
언니 자다가 방구 끼는 것도 다 들었어.
네가 방귀 피잖아.
아니, 자는 동안에 끼는 건 언니잖아. 나는 깨있을 때 끼는데 언니는 평소에 있던 방구 다 모았다가 잘 때.
야, 난 잘 때 못 든 거야.
오.
못 들은 거야.
아, 이게 여성식 그거구나. 돌려까기구나.
아, 돌려가기 아니야.
이게 저는 듣고 읽기만 했거든요.
돌려가기 아니야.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막 칭찬하듯이.
네, 저희 사실 비즈니스 관계예요.
아.
어,
그걸 안 해! 다 챙기셨죠?
네.
네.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